자, 반갑습니다. 코인트레이더 한 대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 바로 리플이에요. 지금 리플이 다시 한번 볼린저 밴드 상단 터치하고 조정이 나오고 있는 구간이라 많은 분들이 아, 이거 도대체 언제 돌파하냐 라는 궁금증 많이 갖고 계세요. 근데 문제는 지금 다시 한번 볼린저 밴드 상단 터치 돌파에 대한 정보력이 정말 많은 분들이 부족하기 때문에 지금 차트만 두고 걱정하신 분들이 많다. 근데 결국에 지금 시장은 차트 무관이에요. 결국에 정보에 따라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제가 저희 정보방에서 리플에 대한 디테일한 자료들 이렇게 긴급하게 입수해온 만큼 여러분들은 지금 정보에 맞춰서 의도적으로 올라갈 것처럼 하면서 개미들 한번 더 털어내고 또다시 올라갈 것처럼 하면서 털어내는 게 지금 재단 세력들의 작전이다라는 뜻이요. 자, 계속해서 이런 디테일한 내용 저희 정보방에 공유드리고 있고 이번 영상에서 모두 다 오픈시켜드릴 거니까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 구독자님들에게 100% 무료로 투자지원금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9월 한 달 동안 진행하고 있는 금액이고요. 말씀드린 대로 투자지원금 4,000달러 원화로 500만원 금액을 저희 영상 하단 링크에 신청해 주시면 10만원부터 바로 입금해드리고 있다. 제가 이렇게 직접 전달드리는 이유는 저는 지금 구독자님들과 같이 4,000분이 모여서 세력처럼 움직이는 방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쉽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이 개별적으로 각계전투로 100만원, 10만원 따로따로 들어가봤자 시장에서는 영향력이 절대 없어요. 개인 투자자들은 오히려 당하기만 하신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제 유튜브를 보시면서 저 영상 마음 맞는 분들끼리 정보 모으고 그리고 같이 투자해서 4,000분이 하나의 세력처럼 움직이자라는 겁니다. 개인은 절대 세력을 이길 수가 없지만 그래서 저희끼리 똘똘 뭉치자. 그렇기 때문에 무료예요. 제가 돈을 받을 필요가 뭐 있어요. 같이 들어와서 제가 드린 정보 보고 다 같이 들어와 주시면 저희가 같이 수익 먹기 때문에 우리는 충분히 현물 선물 가리지 않고 정확하게 여러분들에게 수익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뭐 제가 대단해서 이거라기보다 여러분들이 입수해오지 못하는 정보들을 발빠르게 입수해오면서 같이 공유해서 4,000분이 같은 날 같은 시간에 동시다발적으로 들어가자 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이다 보니까, 자, 지금 영상 하단에 링크 눌러주셔서 간단한 구독자 인증을 통해서 제가 100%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가입비, 비용, 조건 없습니다. 지금 들어오셔서 투자지원금만 받아가셔도 여러분들은 이득이에요. 근데 제 정보 보시고 저희 4,000분이 어떻게 세력처럼 움직이고 있는지 고민하실 필요 없습니다. 직접 경험해보시고 별로면 나가셔도 되니까 지금 빠르게 영상 하단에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셔야 여러분들의 인생이 바뀔 수 있습니다.
자, 리플 최근에 어때요? 고래도 막지 못한 주간 13% 폭등. 리플의 13% 폭등은 정말 오랜만에 일어난 이야기예요. 근데 가장 문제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런 네이버 같은 뉴스들 보시면 ETF 승인이 밀려서 리플에 대한 기대감이 떨어져서 하락하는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ETF 뉴스, 네이버에 나오는 뉴스 모두가 개미털기의 작전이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은 분명하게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자, 지금 시장에서는 역대급 대규모의 리플의 호재가 준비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세력들은 계속해서 개미를 의도적으로 털었다가 올라갈 것처럼 털었다가 반복적인 패턴을 보여주고 있다는 걸 정확하게 여러분들은 인식하셔야 돼요. 이 녹색깔 선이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바로 뭐다? 200일선이에요. 200일선은 기초체력선이고 이 기초체력이 무슨 뜻이다? 200일선 밑에서 놀던 캔들이 200일을 돌파해주면 아, 나는 오랜 기간 동안 매집하는 게 끝나고 이제 상승을 만들 거야 라고 지금 밝혀주는 자리가 바로 200일선 돌파 캔들이요. 과거에도 그랬고요. 현재도 1차 파동에도 그랬습니다. 다시 한번 200일선 돌파하지 않고 가로박스권에 갇혀있지만 개미를 지칠 때까지 털고 올리겠다라는 뜻이요. 왜? 그만큼 좋은 뉴스가 많기 때문이에요. 자, 지금 리플은 유동성 유입 가능성, 모건 스탠리를 대체할 수 있는 국경 간 송금의 최대의 암호화폐 기술로 판단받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 더불어서 지금 국가 부채, 미국의 국가 부채까지 감소시키는 금융표준으로까지 발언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이라고 세력이라고 하시면 이렇게 아주 좋은 뉴스들이 즐비해 있는데 리플을 쉽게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먹을 수 있게 이쁜 그림을 만들어서 올릴 거냐? 절대 아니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리플 CEO는 다시 한번 애플 또한 15억 달러 기습 매입을 하면서 뉴욕 증시 대장주가 사상 첫 암호화폐 투자를 했는데 바로 리플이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계속해서 리플과 같이 메이저 코인들의 lockup 일정 정보들을 주목해 주셔야 되는데요. 제가 이런 정보들을 항상 강조드리잖아요. 자, 크로노스 저희 정보방에 1차 매집했었던 8월 20일 추천드렸던 종목이에요. 자, 이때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차트도 거래량도 뉴스도 모두 다 없었습니다. 근데 제가 lockup 일정이라는 걸 입수해와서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추천드리면서 164%라는 엄청난 수익률을 단 일주일 만에 잡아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또한 lockup 일정이라는 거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lockup은 말 그대로 재단과 투자자들의 물량이 일정 기간에 풀린다라고 사전에 발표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 사전 발표 일을 체크를 절대 안 하시기 때문에 손실만 보시는 거다. 이렇게 급등을 만들어서 이날 대주주의 물량이 풀리게 되면 주가는 떨어진다라는 거죠. 우리는 정확히 떨어지기 적전의 일정에 맞춰서 수익만 챙겨 가시면 된다라는 게 이런 정보가 여러분들한테 아주 큰 수익을 만들어 드린다는 겁니다. 자, 피스 네트워크 저희 두 번째 8월달 매집이었죠. 8월 25일 피스 네트워크 160원 라인 부근에서 매수 드렸다가 어때요? 117%의 엄청난 수익률 만들어 드리면서 고가에 정확히 매도 처리하고 나오니까 어때요? 주가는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이 또한 바로 지금 보이시는 next lockup 일정이라는 피스 네트워크의 lockup 일정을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공유 드린 만큼 정확하게 우리는 지금 정보를 통해서 매매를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 차트를 보셔야 되는 거예요. 차트로 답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보다라고 하시면 네이버는 여러분들이 보실 정도면 전 세계 인구가 다 아는 정보예요. 이런 해외에서 나오는 정보들 여러분들이 직접 입수하기 어렵기 때문에 제가 저희 4,000분이 모인 정보방에서 공유 드린다. 여러분들이 4,000개를 찾으려면 엄청난 3년 이상의 하루에 한 개씩만 쳐도 3년 이상의 지금 물건이 나오지만 저희는 한 분이 한 개씩만 찾아도 하루에 4,000개의 정보가 수집이 되고 있다라는 뜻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력들을 이기려면 저희끼리 똘똘 뭉쳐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수익률 저희 정보방에서 직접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는 만큼 문제가 절대 없습니다. 지금 시장 다시 한번 알트불장을 만들어주고 있는 역대급 시장이요. 9월 14일 알트코인 시즌이 본격화가 되면서 비트코인이 주도했던 시장이 마감 처리가 되고 알트 중심의 시장에 시장이 올라오고 있다는 거 분명하게 확인하셨을 겁니다. 도지코인의 폭등, 이제 리플 차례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치고 힘든 만큼 아주 강력한 상승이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은 제가 말씀드리는 저희 정보방 들어오셔서 하나의 세력처럼 저희 같이 하단의 링크 통해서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시면 아실 거예요. 4,000분이 같은 날, 같은 시각, 같은 호가에 들어가게 된다면 우리가 움직일 수 있는 호가의 변동폭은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 타이밍에 실제 세력들이 발표한 자료까지 같이 들어오게 된다라고 하면 엄청난 파장에서 우리는 세력들을 이용할 수 있는 구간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절대 이런 차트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 여러분들 기회가 왔을 때 잡으셔야 돼요. 100% 무료로 최대 4,000달러입니다. 작은 금액 아니에요. 저도 미쳤다고 그냥 드리는 금액 절대 아닙니다. 구독자님들이라고 하면 100% 무료로 투자지원금 4,000달러 500만원 받으실 수 있습니다. 투자지원금만 받아도 충분히 수익이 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기회가 왔을 때 잡으셔야 여러분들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